안녕, 친구들. 난 여러분의 초등학교 생활에서 중요한 몇 가지 학습 습관을 알려주기 위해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할 학습 도우미라고 해. 초등 학습 습관 만렙되기 프로젝트에 영상으로 만나게 되어 반가워. 이번 일 편부터 사 편까지는 따라만 해도 배움 공책 정리 만렙되기, 오 편에서 팔 편부터는 디지털 노트 정리 만렙되기, 구 편과 십 편은 자신있는 발표 만렙되기, 마지막으로 십일 편에서 십사 편까지는 발표자료 만들기 만렙되기로 구성해보았어. 그럼 이제 나와 함께 초등 학습 습관의 만렙을 찍어볼까? 지금부터 가장 기본적인 학습 습관인 배움 공책 정리 기본편부터 시작해보자. 첫째, 배움 공책 정리는 왜 필요할까? 우리는 초등학교 때부터 미래 삶을 위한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공부를 하고 있어. 그래서 삶에 필요한 지식과 개념들을 다양한 과목을 통해서 배우고 있어. 과목이 많다 보니 배움의 양도 많고 배운 것을 기억하는 방법도 필요한데 배움 공책으로 정리하는 방법이 배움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주는 데에 도움이 될 수 있어. 둘째, 배움 공책 정리의 준비물. 먼저 공책을 준비해보자. 일, 이 학년은 줄 간격이 큰 공책을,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는 일, 이 학년 공책보다 줄 간격이 좁은 공책을 추천해. 다음은 공책 정리의 필수품, 필기도구야. 우리가 잘 쓰는 연필, 자, 지우개를 준비하고 만약 놓치거나 특별히 강조하고 싶을 경우 붙임딱지를 쓰는 것도 좋아. 또 배운 공책을 정리하면서 참고로 할 교과서나 다양한 책들을 준비하면 배움 공책 정리 준비 완료. 셋째, 눈에 띄는 깔끔한 정리. 배움 공책은 쉽게 정리한 것을 볼 수 있도록 영역을 나누는 것이 좋아. 자를 이용해서 구분선을 왼쪽에서 약 삼 센티미터 정도를 띄워서 그을 수 있어. 자를 대고 그으면 반듯하고 정돈되어 보기가 좋겠지? 자, 이번엔 구분선 왼쪽에는 배움의 날짜를 쓰고 오른쪽에는 단원명을 쓰면 돼. 그 다음 한 줄을 띄워서 왼쪽에 배움 질문이나 배움 주제라고 써보자. 오른쪽에는 내용을 써볼게. 왼쪽에는 알게 된 점을 쓰고 오른쪽에는 주제의 중요한 내용을 쓸 수 있어. 아래 두 가지 공책 정리 중에서 어느 내용이 눈에 더 잘 띌까? 정리할 때 줄글로 길게 쓴 왼쪽의 공책 정리 모습과 번호를 매기고 간격을 잘 맞춘 오른쪽의 방법 중 오른쪽이 좀 더 정돈되어 깔끔하게 보이지?
넷째, 배움 성찰로 갈무리. 배움 공책 정리를 마무리할 때는 배움에 대한 성찰을 써 나의 배움에 대한 상황과 더 공부하고 싶은 점 등을 쓸 수 있어. 배움 성찰은 나의 배움을 돌아보고 한 두 문장으로 간단히 써보면서 단원이나 주제 공부를 갈무리할 때 배움 성찰을 할 수 있어. 배움 성찰의 내용에는 내가 더 해보고 싶은 것, 배움을 나의 삶과 연결하지어 볼 것, 다른 상황에 실천해 볼 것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정리해 볼 수 있어. 자, 이번 영상에서는 배움 공책 정리 만렙 기본편을 알아보았어. 열심히 배운 나에게 박수! 배움 공책 정리를 재미있게 쓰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그럼 배움 공책 정리 한 단계 레벨업을 위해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